추천 thank you. Good morning. 개 탔어, 개 탔어. 여러분, 나 이거 열심히, 이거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열심히 해야겠는데, 방송? 이만큼이면 저한테 대가금 지원해 주신 거고, 뼈를 묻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열려라, 뚝딱. 됐다. 이건 그냥 누르면 되잖아. 이거 뭐예요? 이거 선택하는 거예요? 이거 내가 직접? 못할지? 아, 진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사면 되나? 제발 뭐가 제일 좋아요? 뭐가 제일 좋아? 제발 좋은 것 좀 나와라. 뭐가 제일 좋아요? 나오는 거 아싸리 그 뭐 좋은 것 좀 제발. 행운이 가득하소서. 당나귀? 나 당나귀 귀여워. 나 당나귀 귀여워. 당나귀 타고 다닐 거야. <laughs> 아니, 앞에 당근이 걸려있어.
여우파파 하트 님 추천.
귀엽다, 귀엽다. <laughs> 당근 먹고 다녀? 그러면, 그럼 탈 것부터, 요거부터, 이거부터 소환할까요, 여러분? 응? 꼬꼬씨, 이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진짜 좀 좋은 거 반짝반짝 거리면 좋을 것 같다. 이거 잠깐만요. 왜 이거 원래 이렇게 짧게 이렇게 팍 뜨고 그러는 거 없어요? 왜 금방이지? 없어요. 건너뛰기 하면 안 되지? 아, 이거, 나 이거 못 뜬 거 아니에요, 색깔이? 제발! 한 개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카드를 오른쪽으로 넘겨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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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슉! 아, 파란 거. 아, 그래도 빛났는데 좋다 말았네. 고! 아, 구슬이 색깔이 변하면은 뜬 거구나. 제발 구슬아! 색깔이 안 변해? 색깔이 변해야 돼. 제발 색깔 염색해, 염색해. 제발. 운영자 오빠 리모컨 쏴주세요. 싹싹. 제발. 변해! 아, 깡.
행운의 7. 아수라발바타. 제발 색깔 좀 변해주세요. 당나귀보다 어차피 그 색깔이 당나귀 1+1 좋습니다. 제발. 아, 색깔 안 변했어. 기대 안 하고 뽑으면 이렇잖아요. 기대해야지. 제발. 제발. 색깔 좀. 아, 염색 안 되네. 진짜요? 아우, 이거 호해, 호해. 제발, 아수라발바타, 아수라발바타. 20분에 하나 까나요? 쩌뚱님? 아, 나이스! 왔도다, 왔도다! 왔도다, 왔도다, 제발. 파란 색깔 말고. 여기서 뭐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영웅 전설도 나올 수 있어요? 여기서? 한 번에? 빨리, 저희 뽑기 많이 보셨잖아요. 뭐 나올 수 있어요? 전설도 재수 좋으면 나올 수 있어요? 아, 제발. 전설 한 번만 주세요. 뼈를, 뼈를! 이런. 리모컨 뿅! 아, 고장났나? 아, 제발 한 번만 더 빛났으면 좋겠다. 안 주네? 피해, 기본 피해, 피해 감소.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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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진짜 가장 가장 중요한 중요한 순간입니다. 예, 이제 무기가 나와라. 그러면 인형, 분당구 주민님 1시드 감사합니다.
토토해먹님 추천 thank you.
고맙습니다. 분당구, 분당구, 뭐, 분당구, 분당구, 까먹었다. 어떡하냐. <laughs> 분당구, 지피에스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요, 옆에 화면에 저 시드 후원이 안 뜨는데 인사를 못 드렸을 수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들 복 받으세요. 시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하이라이트. 제발. 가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엄마. 잠깐만, 이거 왜, 뭐가 선택되는데? 이게 뭐예요? 아, 여기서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왜? 아, 이거 무기를 내가 선택하는 건데? 이거 다 활로 몰빵? 활 골라도 전체 클래스 다 나와요. 아, 그렇대요, 그렇대. 활 골라도. 그렇대요, 그렇대. 도전! 이거는 색깔이 어떻게 변해요? 얘가 까마귀네.
잠깐, 까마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가 떠야 되는 거야? 불빛이 났어. 불빛이 났어. 그리고 돌이 열려. 아, 이러면 깡이에요? 뭐가 빨갛게? 어디 문양이 보여요? 안 보여요? 언제? 언제? 문양이 보여요! 제발! 아, 안 보여. 이런 된장 똑같은 게 소리 안 나는 것 같은데? 벽이 안 빨개. 줄 거지? 제발. 이 까마귀 아저씨 가서 던지라고 그 횃불을. 아니, 그리고 초록 색깔이 한 개밖에 안 나와요. <laughs> 아니, 그거 어떻게 봐요? 보고 싶은데. 도대체 돌멩이 빨갛게 어떻게 변하냐고요. 이런 까마귀 아저씨 진짜. 도대체 언제 뜨는 거야? 아, 아니야 또. 아, 문양 또 안 보여주는 거야? 아, 언제 보여줘? 원래 지금, 아, 이거 아침에 까야 되는 건가? 아침에 까마귀 보면 재수 좋고 오후에 까마귀 보면 재수 나쁘다고 그런 소리 들으셨어요? 아, 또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문양이 도대체 어디 나오는 거야? <laughs> 아, 이렇게 문양도 못 보고 끝나는 거 아니지? 설마. 제대, 우와, 초록 색깔 많이 나왔다. 밝혀. 아니. 아, 얘가 안 나와가지고 고개를 이렇게 머리를 수그리는구나. 나 진짜 못 뽑는 거야? 제발. 문양 봤나요? 아니, 문양이 한 개도 안 나와요. 아, 진짜 돌아가시겠네. 와, 어떡해. 이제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문양 뜨고 연출 멋져요. 멋지대. 나도 멋진 거 보고 싶은데. 달근이님 어서오세요. 반가, 반가. 이제 끝. 제발 마지막. 막판 뒤집기! 막판 뒤집기! 제발, 제발. 문양이에요! 이나, 제발! <laughs> 이거가 문양이구나. 아, 제발 좀. 아, 제발 좀. 저거 희귀가 아니고 제발. 한 방이, 한 방, 한 방. 마지막에 한 방. 제발 행운해. 아, 제발 떴으면 좋겠다. 이거 지금 뭐지? 뜨면 어떻게 표시나지? 아, 제발.
수정을 길게 눌러서 확인 제발! 주소서! 뭐예요? 이거 뭐예요? 뭐예요? 된 거야? 하늘을! 뭐야? 와! <laughs> 와! 단검이에요, 이거 단검? 와우! 와, 마지막에 뭔 일이야.